대변할 수는 없겠지만 그냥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하고 선곡한 노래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파이팅!
네.
상상했었어 무대에 오르는 그 순간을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가 나는 너무나 많아. Oh, I dream 내 목소리를 타고 너를 웃게 할 이 노래 듣고 있니? 그 짙은 어둠 속에 혼자 갇히지 않게 언제나 날 지켜줄 처음부터 나를 지켜본 네 앞에서 널 그리고 그리며 꿈꾸던 마음 하나로 난 노래할게.
자, 어, 그러면 필독 씨의 부트 어, 공개해 주십시오.
필독 우! 필독 우!
자,
필독 우!
자, 본인 인생에서 이 프로를 선택한 게 굉장히 큰 결정이었고 아주 잘한 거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자만하지 않되 자존감은 절대 굽히지 않고 열심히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주드 씨 보겠습니다. 네, 자, 자 다음.
와우!
자, 그다음에 래환 씨. 자, 자, 사실은 어, 사실 저희 남자 내부는 그렇게 감성적으로 뭐가 느껴진 게 없어요.
유!
마음에 와닿는 게. 근데 우리 현아 양과 조현아 양이 마음을 울렸대요.
네, 저는 리얼. 저는 엄청 심장이 막 이상했어요.
근데 뭐가 있었다니까 진짜. 진짜 진짜 뭐가 이쪽 이게 오는 게 있었어요.
이거 너무 진정성 있는 무대인데 제, 제가 평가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이런 분들이 떨어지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두근두근 됐대요. 본인의 노래를 듣고 우리 래환 씨의 노래를 듣고.
야, 현아 씨도 지금 뒤에서 펑펑 울고 있어요 지금.
괜찮아요? 얘기 말씀하세요.
제가 포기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거 아니면 할 게 없는 거예요. 하고 싶은 것도 없고 좋아하는 것도 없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도 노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잘 안 풀리니까 되게 많이 힘들었는데, 그리고 오늘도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떨어지겠구나라는 생각을 그냥 하고 있었거든요, 뒤에서. 근데 이제 추석인데 이제 추석인데 집에 못 간다고 얘기했는데 집에 못 간다고 얘기했는데 떨어지면 가야 되니까 어떻게 가요, 집에.
아, 아, 우리 다 그거 뭔 줄 알아.
저 마음 너무 잘할 것 같아요. 추석에 집에 안 내려간다고 했는데 사실 저는 구 년은 무명을 해가지고 집에 갈 때 손이 덜덜 떨리거든요. 혼날까 봐. 근데 왜 그렇게 우셨어요?
뭘까요?
네.
저도 옆에서 현아 씨가 눈물을 이렇게 글썽글썽.
뭘까요? 네.
그런 게 전달됐던 것 같아요. 그냥 노래를 부를 때 Oh, I dream 할 수도 있는데 Oh, I dream 이렇게 막 내가 뭔가 소중한 걸 쥐고 부르는 듯한 그 마음이 너무 들리고 그냥 알 것 같아가지고.
감사합니다.
전원 합격을 했어요. 필독 씨나 나머지 멤버들 제가 기억할 거고요. 수고들 하셨어요.
백설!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